자, 부채살 이용한 부채꽃 만들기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한 가지는 완전 생고기일 때 썰어서 꽃 모양을 만드는 것보다는 살짝 냉동고에 넣어서 냉을 받친 후에 썰어야 모양이 더 잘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냉동고기여야 왜 모양이 잘 나오냐, 부채살을 이용한 꽃을 만들기 위해서는 고기가 조금 얇아야 됩니다. 고기가 조금 얇아야 이 부채살을 이용해서 이제 꽃을 만들 때의 그런 모양 잡기도 엄청 쉽기도 하고, 너무 두꺼우면 모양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이제 일반 가정에서 만약에 부채살을 이용한 꽃을 만들고 싶다면 아무래도 냉동고에 살짝 얼리셔서 주방용 칼에서 가장 쉽게 썰릴 수 있는 두께까지 냉을 받친 다음에 고기를 썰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채살로 꽃을 이제 제대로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게 제가 빠르게 넘어가는 영상도 이제 포함시켰고, 느리게 이제 부채꽃을 만드는 영상도 이제 나가는데, 손 모양하고 이제 그런 꽃의 모양이 부채꽃을 성공시키는데 가장 큰 기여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으며, 이제 잘 말고 잘 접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파리가 되는 부분에 그런 뽕을 살짝 넣는 그 단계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영상 자세하게 시청하시고 잘 모르시겠으면 한두 번 더 돌려보신 다음에 이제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되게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수도 있어요. 부채살 꽃을 만드는데 이 뾰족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가에 있는 부분들을 많이 잘라냈는데 이 부분들은 어떻게 사용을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차피 소고기예요. 소고기고 모양 안 나잖아요. 된장찌개나 아니면 조금 볶아서 볶음밥 같은 거에 넣어 드시면 엄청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한우는 이렇게 잘려도 한우고 요렇게 잘려도 한우인 사실을 부정할 수 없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원형판에서 고기를 진열을 할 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그 원에 맞게 고기를 잘 분산시켜서 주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원형판은 동그랗잖아요. 그 원형판에 고기가 알맞게 들어갈 수 있게 조절을 하는 것도 그런 개인의 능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게 조금 좀 어려우시잖아요. 그러면 한 장씩 천천히 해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가운데 이제 꽃 모양 같은 거가 이제 포인트로 들어가면 괜찮잖아요. 그 전에 결국 베이스가 안전? 온전? 온전하게 깔려 있어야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원형판에서 고기를 만들 때 베이스 작업이 잘 되어 있으면, 제 저번 영상에서 부채 정정 물결꽃을 올린 부분과 이제 오늘 만든 부채꽃을 올리면 아무래도 그 모양과 화려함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베이스 작업이 잘 되면 가운데가 조금 엉성하더라도 엄청 푸짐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원형판에 물결꽃도 넣었고 베이스도 잘 되었다 하시면 아무래도 원판 안에서의 고기들이 생기가 돈다는 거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물결꽃 자체가 고기가 이렇게 딱 누워있는 게 아니고 고기가 이렇게 물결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입체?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물결꽃이 이렇게 있고 그 공간 위에 부채꽃이 이렇게 딱 올라가면 아무래도 보다 더 화려한 그런 진열? <laughs> 진열? 그런 모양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물결꽃 위에 부채꽃을 올린 것까지 오케이. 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쌀 수가 있잖아요. 사실 수입육도 요즘에는 뭐 종류가 너무 다양해지기도 했고, 수입육 와규 같은 경우에는 생고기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아무래도 한우에 비하면 조금 저렴하긴 한데, 그래도 파티 때 쓸만한 그런 마블링 정도 나오는 것도 엄청 많단 말이에요, 최근에는. 그래서 한우가 너무 부담스러우시면 이제 수입육으로 차라리 모양을 이제 잡으시는 것을 추천을 많이 드리고, 뭐 수입 부채, 수입 갈비 이제 많으니까요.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좀 좀 약간 힘든 시기? 뭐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한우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수입육도 좋은 거 진짜 잘 찾으면 또 많거든요. 발품을 조금 띄워야 되긴 하는데 수입육도 잘 찾으면 많습니다. 그래서 한우가 부담스러우시면 수입육으로 준비하셔도 충분히 정말 알찬 크리스마스 준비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안 걸리시고 올해 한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한 해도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제 유튜브 구독자 수만 늘지 않았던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뭔가 그런 시즌별로 있는 그런 좋은 뭔가, 뭐라 해야 되지? 그런 하이라이트? <laughs> 그런 기념일? 약간 이런 부분들에서 제가 조금 다룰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제가 충분히 다뤄드리면서 올해 한해 정말 고생하셨고 마지막까지 저희 화이팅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도 다음 연도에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뿅.